아, 연운? 우디르. 와, 백일 점 차이야 벌써? 일 등 세 번 해야 돼? 아하. 오늘은 힘들겠는데? 그래도 오늘 일 등 아까 찍먹 한번 했잖아. <laughs> 런들. 아, 이거 진짜 암살 갈까? 와, 골픽이 벌써 사삼이네? 여기도 사삼이고. 나 이거 진짜 이거 녹턴 나오면은 암살 가고 싶은데? 어, 이것도 이기나? 그러니까 그지크 받고 녹턴 캐리 가고 싶어 이거. 보자 보자. 여기 만났고, 이거 뚜엉이 만나면 나 이길 것 같고. 아, 여기 만나면 이거 지겠는데? 이거 너무 세다.
아씨, 모렐 박아도 질 것 같은데. 데블로라서 혹시? 데블로라? 아, 역시 악동은 안되나? 깨비 깨비. 오케이, 트런들 좋았고. 이거 척후병으로 비벼야겠다. 척후병으로 그냥 좀 빌드업 하자. 일단 레벨업 해주고. 지금 내가 얘를 안 만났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야. 아, 좋아 좋아. 모렐 잘못 얻고. 좋아, 벨트컷 나이스. 빨아 빨아 빨아버려 빨아버려. 그렇지. 워모그 만들어.
공격할 때가 왔어.
최종 덱이요? 아직 모르겠어요. 어쩌면 척후병을 가야 될 수도? 근데 거의 아마 쓰다가 뭐 티모 찾아서 티모 쓰겠죠? 아마 악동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어차피 나중에 팔 레벨 가게 되면은 케넨이랑 룰루, 티모 이거 세 개만 쓰니까 일 코짜리를 찾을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육척후로 빌드업 하다가 나중에 티모를 찾아서 악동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굳이 척후병으로 빌드업한다 해서 잭스를 굳이 갈 필요가 없어. 어차피 템도 케넨한테밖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좋아, 나이스.
아, 이러면은 이거 벨트를 먹자. 빵태원까지 해서 육척후 써주고. 이거는 사실 템보다는 그냥 빵태라서 일단 먹은 거예요. 여기서 오연승 할 수 있나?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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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연승해야 돼 이거. 아, 졌다. 아, 세트 존나 세네. 깨비. 빵태. 아니 뭐야, 벌써 나왔어? 소라카 삼성이? 맞나 저게? 왜 이렇게 빨리 나왔대? 이 판은 그래도 피관리를 잘 해놔서 망정이지. 와씨. 어? 그냥 척후병 갈까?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왔는데? 와우. 척후병이 쏟아지는걸요? 템이 좀 애매하긴 하네. 일단 구원 하나 만들자. 아, 근데 이거 템이 너무 애매한데? 와, 따 왜 이렇게 세? 아니, 하나도 못 잡아? 장갑.
공격할 때가 왔어.
근데 오늘 진짜 전체적으로 사 라운드 매칭이 좀 안 좋네. 또 팔 레벨 바로 만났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기나? 나이스.
내가 상대하지.
<clears throat> 아, 네, 그쵸. 요즘 뭐 기병대 주문술사랑 악동이 둘 다 좋아가지고. 나이스. 일단 모랄 잘못 쳤고. 아, 이거 수온을 만들까 그냥? 오케이. 아, 일단 하나 더 먹어보고. 고연포, 고연포 죽검?
이렇게 난 암흑이 되었다. 어디로 가야 하오? 내 주먹에 산산조각 것이.
아, 씨, 가렌 좀 아쉬운데.
용의 시대 종말을 고하노라.
일단 쓰자. 아, 네, 고연포 죽검 가자 이거. 뭐 템 하나 나오겠지. 그 다음 이거 삼성 찍자 그냥. 이거 용사냥꾼 안 쓰고 용사냥꾼 나중에 모아. 이거 진짜 빵태랑 캐넨 삼성 보자. 여기서 그리고 내 템 개수가 여섯 개라서 여기서 뭐 조개가 나오던 연운도 베스트 같은데? 아니면 곡궁도 좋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곡궁이나 연운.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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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씨. 아, 나 싸가지 존나게 없네 새끼. 오케이, 그래도 일단 캐넨이 많이 잡아줬다. 뭐야, 이거 설마 이기나? 아니지? 까비. <laughs> 아, 진짜 우리 잭스 왜 가져가? 아, 나 제발 여기서 까갑 하나랑 정손 하나만. 갑옷 연운. 감녀 하나만. 감녀. 감녀. 아.
뭐야, 그냥 샀는데 케넨, 케넨이었네? 이러면은 사기꾼의 장갑 트런들? 오케이. 안나? 어떻게 궁을 못 쓰지? 버텨 버텨. 빨아! 깨비. 아, 이거 케넨이 궁 썼으면은 질 수가 없는 구조였는데. 좋아. 어, 이 정도면은 not bad. 이거 잭스랑 누구 주지? 와, 티모 이성? 저거 좀 변수인데? 빨리 빨리 빨아 이 자식아! 이거 먹어! 으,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살려줘. 케넨아. 케넨 뭐하니? 케넨아? 너가 다 잡아줘야 돼 이거. 케넨 잡았고. 오케이, 많이 잡았다. 좋았어 좋았어. 아, 아까 니코 이거 잭스한테 쓴 거 너무 아쉽네. 어! 나이스 나이스. 근데 리신 삼성까지 돈 아깝고. 아, 빨리 팔렙 가고 싶은데 이거 트런들까지 삼성 볼 거면 칠 렙이 맞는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척후병을 아무도 안 쓰다 보니까 존나 잘 나오네. 케넨아, 케넨아. 오케이, 잘 묻혔고. 죽여 죽여 죽여. 소라카 죽여 죽여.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이거 사람들 체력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올인 박는다? 와, 이거 큰일났다 이거. 이거 맞냐? 난 렐 투죽 거면 솔직히 에바잖아. 그치? 렐이나 먹자. 가자. 맞냐 이거? 잠깐만, 이거 칠 렙 상점 이상한데요 님들? 버그인가?
모든 생명은
트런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내가 상대하지.
트런들. 아씨, 이거 맞을까? 한 마리 걸렸는데 괜히 걸렸네.
덤벼봐.
가봐 그냥. 아, 아, 이거 빨리 다 붙여야 돼. 트런들. 오케이, 루나리 좋았어. 죽여, 세트. 그렇지. 이건 이기지. 쭉쭉 뚝뚝 뚜뚜뚜. 좋았고. 아, 줄 거면 척후병이나 주지. 그냥 캐논 주자. 체력 많으니까. 이거 빵태는 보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빵태 팔 생각하고 빨리 삼철갑이라도 찾아보자. 아, 푸아 실화야? 나이스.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 순방은 했고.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와우, 템보소? 어?
내가 상대하지.
설마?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된다.
아, 잭스! 깨비. 그거 안 집어서 나온 거 아닐까? 아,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씨. 이기나? 아, 뭐야, 우리 캐논 어디 갔어?
빨아! 오케이, 많이 잡았다. 하나 둘 셋, 잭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잭스! 잭스! 아, 씨발, 살려줘. 어, 근데 어차피 내가 얘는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그 다음 트런들 템이 어, 뭔가 느낌 있는데? 렐 좋았고, 케넨 궁 쓰고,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좋아, 좋아. 케넨 궁 좋았고, 구원 좋았고. 이걸 진다고? 일단 살았어. 오케이. 비에프 잭스 가자. 아, 잭스! 잭스! 아! 아, 탱 개오반데? 아씨, 거결 먹어야 된다고? 이걸로 만들 게 없네? 아씨, 거결 잭스 해야 돼? 잭스야, 사랑해. <gasps> 잠깐만, 잠깐만. 이걸 렐을 버릴까? 아, 근데 솔직히 다이애나 일성 쓰는 거 에반데? 일단 이렇게. 좋아, 일단 서풍 뛰었고. 좋아, 좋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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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눈이요? 눈이 친구죠? 아, 까비. 이거 둘 다 한 번에 보낼 수 있나?
하늘이 절 인도할 겁니다.
일단 내가 이제 여기만 할 차례거든? 아, 그래도 다이애나가 좋을 것 같아요. 궁만 써주면. 방금도 다이애나 궁 써줬거든요? 궁 써. 나이스. 죽여, 소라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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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죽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를 또 척후병으로 일 등을 하네. 지렸다, 지렸다.
와, 씨. 척후병 일 등. 와, 점수도 사십이 점이나 오르네.